안녕하세요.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입니다. 오늘은 상처받는 것과 관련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처받은 경험이 있으시죠? 당연히 살면서 상처를 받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로 어떤 영역에서 상처를 받는지 스스로가 좀 알고 계시나요? 그것을 아는 것이 그 상처와 관련돼서 빨리 회복이 될 수도 있고 그 상처를 예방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상처받는 이유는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학교나 사회에서요, 좋은 사람만 만나지 않습니다. 이상한 사람도 있고요, 건강하지 못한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좋은 말만 듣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배려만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상대방이 굉장히 급한 일이 있거나 마음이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럴 때는 누군가를 배려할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겠죠. 그렇다면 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난 당연히 상처받을 거야. 지금 받는 상처를 앞으로도 또 받거나 앞으로는 어떻게 보면 더 큰 상처를 받게 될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너무나도 당연할 겁니다. 그렇다면 상처받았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정을 표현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주변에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마음과 감정을 나누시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마음을 나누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마음은 좀 편해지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여유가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요, 이런 얘기를 했더니 주변에도 나와 비슷한 경험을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돼서 마음이 좀 나아지기도 하죠. 누군가에게 말할 만한 상황이 되지 않는다면, 그럴 만한 사람이 없다면 일기를 쓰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즘에 감정일기라는 걸 많이 쓰시는데요. 그 일기를 감정일기처럼 쓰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감정일기를 쓸 때요, 감정 쓰레기통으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내 감정에는 안 좋은 감정만 있는 게 아니죠. 긍정적인 감정도 있고, 기쁜 감정도 있고, 좋았던 일도 있을 수도 있고, 안 좋은 감정만 쓰시기보다는 좋은 감정도 함께 쓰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엔 건강관리 하셔야 돼요. 공부는 머리가 아닌 엉덩이가 합니다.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결과적으로는 실력이 됩니다. 그래서 실력은 체력이라고 얘기합니다. 건강관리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운동도 좀 하시고, 여러분들 뭐 영양제도 드시고, 그러한 것들도 스스로를 위해서 내가 상처받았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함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은요, 동호회 활동을 통해서 함께 취미 생활을 하시는 것, 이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자기개발용으로 동호회 활동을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런 자기개발이 아니에요. 그냥 행복하고 즐길 수 있는 취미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긍정적인 사고예요. 부드럽게 생각하기라고 썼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융통성 있는 생각을 하시는 거고 유연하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어떤 사건이 있을 때 마음이 힘드신 분들을 보면요, 그분들은 굉장히 경직된 사고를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다르게 생각을 좀 한다면 내 마음이 편해지기도 하고, 꼭 상대방이 나를 피해를 주려고 한 건 아니고 실수로 그럴 수도 있는데 나한테 피해를 주려고 했어, 확실해 라고 생각하는 순간 마음이 더 힘들어지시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융통성 있게 생각을 하시고요. 유연하게 부드럽게 생각을 하신다면 상처가 오히려 되지 않고 그냥 흘려보낼 수 있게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감사 일기인데요. 앞에서 일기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죠. 그때 했던 얘기 중에 부정적인 것만 쓰지 말고 긍정적인 감정을 쓰세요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요즘에는요, 감사일기라고 해서 다른 거 안 쓰고 그냥 자기 전에 한두 가지라도 좋으니까 오늘 내가 있었던 것 중에 감사할 만한 일이 뭐가 있나, 그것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계속 쓰여지다 보면은 내 삶 속에 감사가, 그리고 감사가 생기면 기쁨이 생기겠죠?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여유를 주고 기다려줘야 돼요. 어떤 문제가 해결되기까지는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요. 스스로에게 그래서 쉼을 주시는 것도 굉장히 필요해요. 휴식을 가지고 다시 재충전이 돼서 그 일을 한다면 해결해낼 수 있는 경우도 있죠. 학창 시절에 수학 문제를 풀 때 가장 많이 느꼈던 게 계속 그 문제를 풀다 보면 풀리지 않는데 잠깐 다른 활동을 하다가 그 수학 문제를 풀면 쉽게 풀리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앞에 있는 어떤 문제가 지금 당장 해결되지 않는다면 조금은 시간을 가지시고 다른 것을 좀 하다가 다시 돌아오셔서 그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여러분들이 그 상처 속에서 쉽게 벗어나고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요. 천천히 다시 하자. 여유롭게 다시 해보자 라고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해요. 어떤 상황이 변화가 됐을 때 나는 변화되지 않고 계속 가만히 있고 예전의 상황만 생각하고 똑같은 패턴만 반복하고 있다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변화된 상황 속에서 자신의 능력과 상황을 객관적으로 인식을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자기 객관화라는 말을 많이 쓰죠. 자기 객관화를 통해서요, 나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 능력을 수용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할 수 있고 그 이상의 것은 때로는 못한다라고 거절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자기관리, 상처를 덜 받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하나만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삶을 살다 보면 상처를 받겠죠? 그러니 앞에 있는 방법들을 잘 활용하시면서요, 자신 있고 당당하게 상처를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상처를 받을까 봐 두려워하실 게 아니라 어차피 받을 상처 당당하게 자신 있게 상처받고 거기에 대처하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